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바보TV의 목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불조사의 전법게송, 즉 백운화상초록 불조 직지 심체 요절, 직지라 하죠. 그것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거 7불 중 제4번째 부처님. 이분이 본래 현겁의 첫 번째 부처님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과거겁, 장엄겁 천불이 계시고, 현겁에 천불이 계시고, 미래겁, 성수겁에 또 천불이 계셔서 보통 삼천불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과거 칠불을 할 때는 과거겁, 장엄겁에 세 분이 들어가 있고 현겁에 네 분이 들어가 있어서 합쳐서 과거 칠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지금 현재 우리에게서 가장 가까운 일곱 분의 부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까지 과거겁 부처님 세 분을 말씀드렸고, 이번에는 현겁 첫 번째 부처님입니다. 구류손불입니다. 그 구류손불은 장아함경 중 그 대본경에 보면 현겁의 제1 부처님이고, 그 다음에 수명은 인간들이 4만 년 있을 때 세상에 출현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구류손불의 종성은 바라문이고, 성씨는 가섭이며 아버지는 예득, 어머니는 선지, 태어나서 계신 곳은 안화성이라는 성이었답니다. 깨달음을 얻고 설법을 1회 한 번 했으며 그때 4만 명의 중생들이 제도가 됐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 구류손불의 전법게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몸이 실체가 없다고 보는 것은 부처님의 견해이며, 이 마음이 환영과 같다고 아는 것은 부처님의 아는 것이다. 몸도 마음도 그 본성이 텅 비었음을 알았다면 이 사람이 부처님과 무엇이 다르랴. 네. 이 몸이 실체가 없다는 것, 그것을 보는 것, 이게 부처님의 견해다는 거죠. 네. 그래서 여러분 금강경 아시죠? 금강경의 게송이 범소유상계시 허망 약견 재상 비상 즉견열애, 이런 말이 있습니다. 범소유상, 무릇 상이 있는 모든 것, 형상이 있는 모든 것은 개시, 이것은 다 허망하다는 거죠. 이건 다 허망하다. 약견 재상, 이러한 상들을 재상, 비상, 상이 아님, 즉 실체가 아님을 알면 즉견여래, 바로 여래를 볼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실체가 아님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세상을 보는 눈, 견해라는 거죠. 또 이 마음이 환영과 같다고 하는 것은 부처님이 아는 것이다. 부처님이 볼 때 이 존재하는 모든 것은 다 실체하지 않는 환영인데 그 환영이 뭐냐? 마음이거든요. 그 마음이 곧 이 세상의 모습이다. 즉 환영이다. 실체가 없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 부처님의 아는 지혜요. 부처님 세상을 보는 눈이라는 거예요. 자, 그것을 우리는 반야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반야 그러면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실체가 없음을 아는 거예요. 그 아는 마음은 있거든요. 마음의 모습들이. 그것이 실체가 아닌 실제로 사물이 아는 내 마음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것을 반야라 합니다. 반야. 다른 말로 반야를 공이라고도 이야기하는데 그 원인은 색과 공이라고 이제 했을 때 상대적으로 색은 실제 사물이 있다라는 겁니다. 실제 사물을 이야기하고 우리 안입이 설신의 감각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사물들을 이야기해요. 공은 실제 사물이 아닌 환영이라는 뜻이에요. 환영은 뭐예요? 있지도 않는 거잖아요. 있다고 착각한 거죠. 그래서 공과 색이 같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반야라 합니다. 자, 몸도 마음도 그 본성이 텅 비어 있음을 알았다면, 자, 이 몸이 실체가 없다고 환영이라는 것, 그 다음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내 마음의 모습이라는 걸 아는 것, 이게 반야라 했잖아요. 자, 그러면 이 반야를 아는 나가 있어요. 아는 나. 무엇이든지 안다는 거는 아는 대상이 있고 아는 주인이 있는 겁니다. 네, 아는 대상이 이제 지식이라든지 뭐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고 그것을 아는 내가 있어야죠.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아는 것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실제로 있는 거다. 내 몸이 실체가 있다고 여기는 것을 아는 것. 그 아는 주인은 나죠. 그렇게 알면은 중생이고 내 몸과 존재하는 모든 것이 내 마음이고 그 마음은 환영이라는 것을 아는 것. 이게 바로 부처님의 마음이거든요. 부처님의 반야예요. 근데 그 부처님 반야를 아는 나도 나고 실제로 존재한다고 아는 중생의 견해도 나인 거죠. 그 나를 뭐라 하느냐? 그 불성이라 그래요.
그것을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라 그래요. 보리라 하거든요, 그거는. 그게 부처님의 깨달음의 지혜인 거예요. 자, 그래서 몸도 마음도 그 본성이 텅 비어 있으면 알았다면 이 사람이 부처님과 무엇이 다르랴? 바로 그 주인이 부처님인 거예요. 그것을 알면 부처님이거든요. 그 주인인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에로 가면 부처도 내가 안 거예요. 중생도 내가 안 거죠. 있다고 아는 거나 환영이라고 아는 거나 아는 주인인 같은데 아는 대상이 달라진 거죠. 그러니까 어때요? 부처가 있다고 아는 거나 부처가 생사해탈 열반이라고 아는 거나 중생이 있다고 아는 거나 중생이 생사 윤회의 고통을 겪는다고 아는 거나 그것은 다 아는 대상들에 속해요. 그 반야든 혹은 실제로 있는 착각이든 다 아는 대상일 뿐이지, 즉 마음을 실제로 있다고 아는 거나 환영이라고 아는 거나 똑같거든요. 주인은 같습니다. 마음의 주인은. 이 주인이 바로 불성이고 자성이고 법성이고 바로 모든 부처님의 부처님인 법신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바로 부처님의 모습입니다. 그 상태에서 보면 나와 부처가 전혀 다를 게 없습니다. 나는 어떨까요? 이게 내 모습, 내 몸이고 이것이 나고 실제로 있다라고 여겨서 보는 내 마음의 착각이고, 부처는 뭐예요? 그것은 다 실체하지 않는 환영이고 그것을 깨달았고 생사로부터 벗어났고 해탈했다는 그 환영으로 보는 환영일 뿐인 거예요. 하나는 나라고 여기고 중생이라 여기고 실제로 있다라고 여기는 환영이고, 하나는 부처라는 환영이고 생사를 해탈했다고 여기고 그것들이 다 환영이라고 알 거라고 여기는 환영일 뿐인 거예요. 주인이 나의 입장에서는 다를 게 하나도 없습니다. 삼라만상이 다 똑같습니다. 비유하자면 영화를 볼 때 우리가 영화 내용을 보면 주인공과 조연과 그 다음에 거기 나오는 단역과 거기 나오는 시간 공간의 배경들, 그 다음에 작은 사물들, 모래 하나, 먼지 하나 다 다르죠. 근데 그 본성을 가만히 볼까요? 본성이 어떤 모습일까요? 스크린에 비춰진 필름으로부터 비친 그림자들이죠. 그 눈으로 보면 주인공도 똑같은 스크린에 비친 필름의 그림자고, 조연도 똑같이 스크린에 비친 그림자고, 거기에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처음에 시작과 끝 할 때까지 언제 나오시든지 어디서든지 다 똑같죠.
그게 바로 이 세상의 모습이거든요. 주인공인 진여자성 참나라고 하는데 그 자성에 비춰진 그림, 마음의 그림자들인 거예요. 그러니 영화의 내용이 주인공이 아무리 모습을 바꾸고 조연이 아무리 모습을 바꾸고 시간과 공간의 배경이 아무리 바뀌고 하들 어때요? 그림자라는 본성에서는 벗어나지 않고 그것을 비추고 있는 실체에 있는 그 스크린의 모습은 달라지지 않죠. 즉 보고 듣고 아는 주인인 나는 전혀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 전혀 변함이 없는 나, 다르지 않은 나. 그것을 우리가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본성에서 보면 부처이든 중생이든 생사든 열반이든 전혀 다르지 않죠. 근데 우리의 마음을 있다라고 여기고 마음을 집착해서 또 몸을 있다고 여기면 몸을 통해서 얻어진 감각을 통해서 느껴진 감각의 대상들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있다 없다가 존재하게 되고 많다 적다 좋다 나쁘다 이런 것들이 성립이 되고 또 내 몸이 생로병사, 즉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음이 건강하다 아프다 젊다 늙었다 살아있다 죽어있다 성립이 되죠. 또 내 마음이 행복하다 불행하다 즐겁다 괴롭다 이런 것들이 성립이 돼요. 근데 그것들은 다 아무리 즐거워도 주인은 나고 아무리 괴로워도 주인은 나고 마음이 아무리 하루 종일 천만 번을 변해도 주인 나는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다 내 마음이죠. 내 몸이 아무리 변해도 주인은 나죠. 그러니 몸이 아무리 변해도 주인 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죠. 내가 내 몸을 통해서 얻어진 내 대상들 아무리 많든 적든 이익이 되든 손해가 되든 주인인 나는 동일합니다. 다 내 마음을 나로 집착을 해서 내 몸을 나로 여기게 됐고 내 몸을 통해서 얻은 대상들 또한 집착을 통해서 있다라고 착각한 결과들이거든요. 그러니 그 모든 것의 주인인 진여자성 본성의 입장에서 보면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자, 구류손불 부처님의 전법게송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몸이 실체가 없다고 보는 것은 부처님의 견해이며 이 마음이 환영과 같다고 하는 것은 부처님의 아는 것이다. 몸도 마음도 그 본성이 텅 비어 있음을 알았다면 이 사람이 부처님과 무엇이 다르랴. 잘 공부하셨죠? 네, 불교를 바로 보면 삶이 바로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